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일단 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떨어지는 과정에서 보면 삼성전자가 올라옵니다. 하이닉스가 지금 에이치비엠으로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고 있죠. 그런 부분이 지금 삼성전자의 행보를 보면 어, 약간 좀 깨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삼성전자는 지금 에이치비엠을 납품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고는 있는데 가장 메인인 엔비디아 쪽으로는 못 들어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퀄 테스트, 그쵸? 제품에 대한 그 퀄리티를 맞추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과정에서 뭘 봐야 되는지 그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첫 번째, 한미반도체는 지금 하이닉스와 결이 같다. 즉 독점적인 지위를 같이 노리고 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프리미엄을 받아서 지금 시가총액이 십오조까지 올라온 거다. 원래 한 일 조에서 이 조 사이였던 주가가 지금 십오 조 정도까지 올라왔고, 고가 따지면 거의 한 이십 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십오 조에서 이십 퍼센트 더하면 한 십팔 조 정도 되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면 이십 조 정도 되는 거잖아요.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다. 그것과 비례해서 실적을 보면 실제 그렇게 좋아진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주가가 올라왔다는 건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는 게 너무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왜 삼성전자가 올라오는 게 악재가 될까요? 지금까지 요런 정도의 그 프리미엄을 받고 있었던 독점적 지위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만약에 독점적 지위가 깨지면 이게 나쁜 건가? 여기까지는 나쁜데 나머지는 다 괜찮다. 그게 아직까지 본질이 흐트러지지 않은 이유입니다. 그 본질은 뭐겠습니까? 에이치비엠 시장 규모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에이치비엠을 우리가 사용하는 피씨에서도 사용하게 될 겁니다. 물론 시간은 좀 지나야겠지만, 근데 그 시간이 지나야 되는 것들이 주가가 상승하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일반 지금 서버향 쪽, 에이아이 서버 쪽으로 들어가는 이쪽에 대한 물량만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쪽이 메인으로 잡고 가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확대됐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삼성과의 경쟁을 해야 되고, 삼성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한국에서 잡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쵸? 아무리 그래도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에 대한 그 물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삼성전자에서 한번 기침하면 메모리 반도체의 뭐 가격대가 뭐 크게 바뀌거나 이런 것들도 다 그 물량 싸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언제고 나올 거였다. 근데 지금 구간에서 이미 한 달 정도의 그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구간에서 나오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은 먼저 맞아야 될 매를 맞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만약에요, 뭐 삼성전자가 안 올라오고 개별적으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 문제, 뭐 수요 둔화 문제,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뭐 그런 수요 문제, 수요 둔화 문제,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인데 그런 부분이 아닌 거죠. 삼성전자 올라오고 하이닉스가 빠진다는 건, 그렇죠? 그러면서 한미반도체도 빠진다는 건 에이치비엠 시장 규모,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뭐 수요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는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어느 정도까지 조정을 받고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가 중요한 거지, 이 구간에서 와 이거 팔아야 되나, 어 이거 독점 깨지면 이제 끝 아닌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삼성전자에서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에서도 하죠. 근데 지금도 많이 늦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무언가 이 준비될 만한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뭐 그런 과정에서 한미반도체와의 뭐 협업도 있고 뭐 장비를 받아가지고 오는 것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을 해 나갈 거예요. 그런 게 중요한 거지, 지금 당장 뭐 빠졌는데 뭐 내가 고가에 매수해서 어렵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가를 체크를 하고 내가 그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가 중요한 거지, 여기에 맞춰서 뭐 당장 뭐 매도하고 뭐 이런 부분을 만들지 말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타점을 정확히 잡았을 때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이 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최근에는 제가 어 매매 종목이 너무 없어요. 지금 시장에서 매매할 종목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의 시장 상황인데, 원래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는 어느 정도 조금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이나 그런 부분이 생기는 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항상 있어 왔습니다. 뭐 사월달, 삼월달 뭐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그 구간에 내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반도체 종목군을 보더라도 디아이 보세요. 매수, 매수, 매수. 그쵸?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죠. 뭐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쭉 내려서 보면 이십육, 이십이, 십팔 이런 정도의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 근데 내가 언제 매수했는지, 그리고 중간중간에 내가 어디서 보유를 했고 어디서는 보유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내가 팔고 나서 그냥 바로 떨어졌는지 아니면 추세를 유지했는지 요걸 보고 다음 매매 타점을 잡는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떨어지는 부분 있어요. 있는데 그런 부분을 내가 어떤 관점에 의해서 이겨내고 딛고 나갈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실제 제가 매매한 디아이에 대한 타점이고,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 장비를 삼성전자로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 즉 지금 삼성전자를 보면서 뭡니까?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한미반도체를 보면 어떤 상황이 되는 겁니까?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서, 그쵸? 올라가면서 나오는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를 통과할 것이라는 기대감, 요게 작용을 한 거고, 한미반도체는 삼성전자가 지금 퀄 테스트를 통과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의해서 독점적 지위가 깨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작용을 한 겁니다. 둘 다 기대감이라는 거죠. 그럼 지금 매를 먼저 맞고 있는 거지, 이 상황에서 뭐 굉장히 걱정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 이 상황에 맞춰서 본다면 즉 미래가치 가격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 매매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말고 뭐 최근에 매매한 종목들을 보면 뭐 태성이나 이런 종목들입니다. 매수, 매도 오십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최근에는 제가 매매를 최대한 자제하고 있습니다. 뭐 한 직전 일주일 정도 요 정도인데 종목이 없습니다. 매매할 수 있는 종목군들이 뭐 제가 뭐 장기 보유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이 주 정도 딱 보유하고 매도하는, 흔히 얘기하는 뭐 스윙급의 투자를 선호를 합니다. 굳이 뭐 단타를 하거나 그러려고 일부러 노력하진 않아요. 있으면 하겠지만. 근데 이런 과정에서 어떤 매매를 하던 간에 뭐 단타 종목이든 뭐 스윙 종목이든 내가 어떤 식으로 보유하는 그 보유의 관점이든 간에 내가 보는 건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보자. 그리고 그런 특성을 보고 내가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태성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태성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유월 삼일 시장가 매수 태성, 그리고 와이씨, 와이씨도 마찬가지죠. 반도체 종목군. 이런 정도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봐야 되니까 내가 어, 매매하면서 가격이나 그런 부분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거 말고도 뭐 다른 종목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뭐 우양이나 그런 종목들을 봐도 계속해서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그쵸, 이런 구간에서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재룡전기입니다. 뭐 오늘은 매수를 안 했는데 어저께도 매수를 했고, 그리고 이틀 전에는 또 매도를 했고, 떨어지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또 매수를 했죠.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매도까지 한 종목 재룡산업입니다. 자, 내용 보면 어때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삼십사 퍼센트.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도 재룡산업, 자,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유월 이십일일 시장가 매수 재룡산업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한다. 이쪽 구간이죠. 오늘은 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뭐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도 곧 매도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매매하는 구조 자체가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한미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까? 삼성전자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독점적 지위가 깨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존재를 하지만 삼성전자에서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냥 지금 늦게 조금 상황이 발생하고 있을 뿐이지, 그런 부분을 먼저 매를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라서 지금 나오는 조정은 어 그냥 먼저 맞아야 될 매를 먼저 맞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다른 특이점이나 그런 부분이 있는 건 아니에요. 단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그 기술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내용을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한미반도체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포함해서 다른 뭐 반도체 종목군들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종목군들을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잡는 그 내용에 대해서, 그쵸? 그 가격을 잡는 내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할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최근에 한미반도체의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 무엇보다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제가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어떤 종목군도 미래가치를 가격을 땡겨서 반영을 하는 거고, 그런 부분을 만들어냈을 때 여기서 보이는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분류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오일공팔 이이이구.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실제 여기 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십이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 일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삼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일월과 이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삼월 달에도 매매를 한 디아이고요. 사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월 달, 자, 이 종목도요. 삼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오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십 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